안녕하세요. 재테크 모든 것입니다. 어, 오늘은 폴라리스에이아이가 크게 급등을 했는데요. 어, 차트적으로 보면은 사실상 이제는 이전 차트 이천십삼 년도부터의 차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어, 되게 좀 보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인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그 기준으로 해서 선을 한번 그어보면은 지금 뭐 지금 현재 종가가 보시면 이천, 아, 종가가 이천삼백십 원이에요. 폴라리스에이아이 적어둘게요. 폴라리스에이아이 이천삼백십 원 종가. 근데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으면 일단 내일 시초가 보고 진입 가능성 열어둘 수 있었다. 그 대신 어, 좀 짧게 봤어야겠죠. 여기였으니까 만약에 종가 그 상한가 마무리했고 하면은 이천삼백오십 원을 지지선으로 썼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탈이 나오면 정리를 하고, 만약에 뭐 시초가가 이천삼백오십 원 이하면 진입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만약에 상한가가 풀리고 진입한 상황이라고 하시면은 너무 고점이에요, 사실상. 그리고 갭 공간도 있고요. 이천사백이십 원이, 이천이백사십 원 이탈 시에는 제가 봤을 땐 들고 갈 이유가 없다. 왜냐? 재료를 볼게요. 재료적으로도 이제 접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인데, 폴라리스 오피스 이야기고요. 폴라리스에이아이 인, 에스텍 파마 인수 소식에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기사가 오전에 나왔어요. 근데 에스텍 파마를 인수한다라고 했을 때 이게 기사를 볼게요. 사백억 원의 인수, 오십이억 원 이제 제삼자 배정, 삼자 배정 좋은 거죠. 근데 삼자 배정은 에스텍 파마한테 좋은 거고요. 보시면은 에스텍 파마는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해요. 보시면 차트도 사실상 크게 재미있다라고 보긴 어렵고요. 차라리 에스텍 파마를 노려보는 게 어떨까 싶은 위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폴라리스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 이 인수 소식이에요. 인수를 한다, 확정, 딱 확정을 짓는 멘트가 나오면 너무 좋죠. 그러면은 어, 아무래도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열어둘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래놓고 뭐 에이치엠엠이나 이런 애들처럼 인수 뭐 갑자기 철회, 뭐 안해, 못해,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면은 떨어지는 거야 어쩔 수 없고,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보시면 상한가 풀렸어요. 힘이 빠진다는 소리예요. 즉 이 갭 공간을 채우러 내려갈 가능성이 생긴다라고 보셔야 되고, 섹터는 물론 좋아요. 아시다시피 챗봇 관련해가지고 괜찮, 괜찮아요. 괜찮은데 어, 지금 그 이슈로 에이아이로 인한 폴라리스에이아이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사실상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세원 다 상승이 나왔었죠. 근데 다 빠졌어요. 그냥 따라간 거예요. 폴라리스 그룹 해가지고 따라간 거예요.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라면은 짧게 볼 거예요. 길게 봤을 때 만약에 물렸어요. 이만큼 내려왔어. 언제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요? 이만큼 떨어져도 지금 몇 프로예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건데 그렇게 됐을 때 언제 다시 올라갑니까? 차라리 기회비용을 노릴 수 있는 지금 정치 정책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정치 정책주를 보고 시장의 흐름이 좋아 보이지만 눈속임이라는 거, 갭 공간이 있고 상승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보다 적다는 거 감안하면은 아직까지도 경계심을 풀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조심하셔라, 폴라리스 같은 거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팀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팀방에선 당연히 수익이 나왔습니다. 덕산 테코피아, 아 이게 이름이 입에 안 붙어요. 이제 해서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나갔네요. 한번 볼까요? 폴라리스, 아, 덕산 테코피아 보시면은 상한가 마무리를 했는데 사실상 상한가를 먹지 못했습니다. 냉정하게 못했고, 보시면 상한가인데 삼만 사천오백 원에서 삼만 사천팔백 원, 근데 대부분 삼만 사천백 원에서 삼만 사천오백 원에 체결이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덕산 테코피아 수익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익 본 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분 보시면 덕산테코피아 오에서 칠 퍼센트. 근데 이분은 밑에서 추매를 했대요. 추매를 신호를 안 드렸는데 이분께서 그냥 혼자 하셔가지고 어, 좀 위험했죠. 사실상 안 올라갔었으면 위험한 순간이 펼쳐질 수도 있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회의하고 이제 나왔는데 이제 오 퍼센트 바로 정리하면서 하루에 뭐 십육만 원 이렇게 수익을 보신 겁니다. 이렇게 실제 수익을 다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정치 정책주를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출산 이후의 교육, 이거는 지금 변함이 없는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출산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움직임이 나왔던 건 사실, 그리고 교육, 그래서 오늘 종가에 진입하면서, 왜냐면 눌림이 나오면서 분봉을 보고 진입하거든요. 눌림이 나, 이렇게 하다가 추세 이렇게잖아요. 하락 추세 이렇게 받고 있는데 돌파 나왔어요. 집박 나왔네. 그럼 이제 눈여겨봐야 돼요. 왜냐면은 속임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눈여겨본 다음에, 아 없어졌네. 눈여겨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주춤하기 때문에 눈여겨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탈이 없고 이 이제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여기 오 주황 색깔 있죠.
이 오일선 오 그건데 이걸 보고 이걸 보고 주황색 선을 보고 진입을 하는 겁니다. 진입을 해서 사실상 여기서 진입 안 했고요. 보시면은 삼천삼백 원이에요. 여기쯤에서 진입한 거예요. 올라가고 여기 내리막 나올 때요. 왜냐면 장대 세우고 절반까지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가면은 솔직히 종목 버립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진입을 했고, 이렇게 해서 지금 뭐 보합권 정도 유지되고 있는 것 같은데, 보합권 정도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시간에서 오 퍼센트 오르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일 메가엠디로 오 퍼센트는 먹고 시작한다. 출발을 한다. 그리고 장중단타로 또 덕산테코피아처럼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먹으면서 수익을 쌓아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솔직히 이 방 들어와야 돼요? 안 들어와야 돼요? 오토방, 오토트레이딩 정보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수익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보고 이렇게 규-, 뉴스 나오는 거 중요한 것만 올려드리니까 이런 거 좀 보고 그렇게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의 계좌는 빨간색으로 물들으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뭐 다른 데서 당해서 좀 불안해 막 이러시잖아요. 한번 와보세요. 입장 그냥 해보세요. 입장하시면 되는 거잖아. 돈 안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장해보셔서 어, 링크에 있는, 아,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보셔서 한번 대화도 나눠보고 해보시면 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어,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시면 되겠고, 네, 이번 주도 아마 쉽지 않은 장이 예상되니까 다들 조심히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